안녕하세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목현동에 있는 복층 신축빌라 안내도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은 모든 세대가 성황리로 완판이 됐다가 지금 복층 세대 한 세대가 대출 관련 문의로 나와서 다시 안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의 복층 빌라고요. 단지 주변 앞에 인프라도 잘 돼 있고 교통도 좋아서 살기도 좋은 빌라 단지입니다. 경기 광주 목현동 중심가에 4개 동 29세대의 대단지로 이루어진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외관 라임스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배치할 수 있게 지정 주차되어 있고요. 주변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벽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복층에 개별적으로 거실과 방이 있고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온 신축 빌라의 복층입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한 세대 남아있으니까요. 빨리 선점하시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양쪽으로 키 큰 장으로 6칸 마감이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걱정은 없으시겠고요. 우측에 보시면 허리선반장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물건 두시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쪽 벽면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하단 띄움하여 풋통 설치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도 용이하겠습니다. 좌측의 키 큰 장도 수납 공간 깔끔하게 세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우측으로 중간방이 있고요. 거실과 안쪽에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주방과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이 앞쪽으로는 공용욕실, 현관 좌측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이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욕실 옆 중간방은 3m 35에 2m 80에 잘 나온 방인데요. 이 현장 중에 가장 작은 중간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메인등과 바닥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완전 숲으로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도 아주 좋겠습니다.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사이즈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뒤 중간방은 3m 40에 305cm로 거의 안방과 같은 사이즈로 넓게 나왔습니다. 이 방에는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중간방 생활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요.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드와 그레이톤 타일이 조화가 좋은 공용욕실 모습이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안쪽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도비도스 제품의 양변기에는 도비도스 제품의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젠다이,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아 보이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샤워기와 레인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도 아주 좋아 보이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제 넓은 거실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은 4m 30에 3m 65cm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LX 하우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모습이네요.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좋아 보이고요. 메인등과 여러 개의 간접등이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는 4인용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벽면으로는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용은 약 21평에 공급 면적이 23.6평으로 실사용 면적은 약 60평가량 되는 굉장히 넓은 복층 신축 빌라입니다. 이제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3m 80에 3m 75로 굉장히 넓게 실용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 자리 배치할 수 있겠는데요. 6인용, 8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장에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가 삼성 제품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다운라이트 등과 함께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서 냉장고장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옆으로는 키 큰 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과 함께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상부장 아이보리 톤으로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고, 하부장은 약간 기역자 구조로 나무 무늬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했고요. 하부장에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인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는 후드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판은 세라믹으로 고급스럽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의 고급 수전은 하츠 제품입니다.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맞통풍이 아주 좋아 보이고요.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문은 화이트톤의 불투명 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3m 65에 160cm로 김장을 하셔도 될 만큼 사이즈가 넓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아 보입니다. 이쪽에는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는데요. 하부장과 함께 하츠 제품의 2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도 좋아 보이고 보일러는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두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뒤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 두실 공간도 꽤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3m 40에 3m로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안방입니다. 창호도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위쪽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8칸짜리 화이트톤 이불장과 옷장 설치되어 있어서 실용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대형 침대 배치해서 생활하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의 안방 모습이네요. 이제 안쪽에 드레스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에는 3m에 110m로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안쪽에 기역자 구조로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옷가짐을 보관하기 좋아 보이고요. 반대쪽은 화장대가 있습니다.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 설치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화장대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공간이겠습니다. 이 옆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부부욕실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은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젠다이와 블랙톤의 수납장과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주방 옆에 안전하게 설치된 복층 계단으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복층 계단 밑에 공간이 있는데요. 청소도구 두시면 아주 좋을 만한 공간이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최고 층고는 1m 95cm로 성인이 서서 생활하기 좋아 보이고요. 복층 거실은 8m에 365cm로 아주 길게 나온 모습입니다. 이 층고가 낮은 쪽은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복층방이 있습니다. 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복층 방은 4m에 3m 60으로 실용적이어 보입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복층방입니다. 층고도 높고요. 창호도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아주 좋아 보이는 잘 나온 복층방 모습이네요. 이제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안전하게 철제 펜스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닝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나 바비큐 파티장 여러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의 넓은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텃밭 꾸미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안쪽에 마사토 하셔가지고 텃밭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수도와 이쪽에 전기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는 잘 나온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이배재 터널 넘으시면 성남까지 자차 7분대면 이동이 가능해 성남 생활권도 가능하겠고요. 모란, 분당, 위례, 송파로 이동이 편리해서 출퇴근도 용이하겠습니다. 광주 시내와도 가까워서 도심 상권 이용도 편리하겠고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초등학교 스쿨버스가 운행이라 어린 자녀하고도 거주하기 좋겠고요. 단지 바로 앞에 생활편의시설 인접으로 도보 이용으로 인프라 누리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이퍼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빌라톡톡 부동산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